성서 이야기들, 특히 여호수아의 태양아 멈추어라 이런 아주 극적인 사건들 있잖아요. 이걸 접하면 가끔 이게 현실과는 좀 동떨어진 그냥 신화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그 진짜 의미가 뭘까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인데요. 그러니까 그런 유명한 전투 같은 사건들 너머에 당시 이스라엘에게 정말로 중요했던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길동무와 함께하는 성서인문학 42강 이 자료를 바탕으로요. 이야기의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는 계약이라는 개념을 한번 집중적으로 탐구해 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계약이라는 그 렌즈, 이걸 통해서 성서를 보면요. 단순히 오래된 역사를 아는 걸 넘어서는 거죠. 성서 전체를 이렇게 쭉 관통하는 핵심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건 정말 중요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탐구의 목표는 아주 분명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과정에서 계약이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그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는 또 어떤 의미를 던져주는지 이걸 좀 파헤쳐 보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저희가 지난번에 다뤘던 태양아 멈추어라 사건, 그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바, 그러니까 절대 명분, 이걸 실현하시려는 아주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렇게 해석했었죠. 그런데 진짜 흥미로운 건 말이죠. 그토록 극적인 사건 이후에 여호수아서가 가장 길게 또 중요하게 다루는 내용이 의외로 땅 분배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서 13장부터 22장까지 와, 상당히 긴 분량을 할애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땅 분배가 강조되었을까요? 뭔가 좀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당시 농경사회를 생각해 보면요. 땅이라는 건 그야말로 생명의 기반 그 자체였습니다. 땅이 없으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했어요. 선택지는 딱 두 가지죠. 노예가 되거나 아니면 가진 자 밑에서 소작농으로 겨우 연명하는 겁니다. 근데 그 소작농의 삶도 사실 비참해서요. 수확의 절반 가까이를 지대로 바치고 나면 남는 걸로는 가족들 먹여 살리기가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었어요.
아, 정말 말 그대로 목숨이 달린 문제였군요.
그렇죠. 여기서 핵심은 하나님께서 바로 이 생명의 기반인 땅을 약속하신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약속하시는가? 그게 중요하죠. 바로 하나님과의 계약을 지키고 그 계약 정신을 삶 속에서 실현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와, 그렇다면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게 그냥 마음가짐이나 추상적인 구호 이런 게 아니었네요. 구체적으로 이 계약을 실천하는 삶, 그 자체가 핵심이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는 건 구체적으로 계약법을 실천하는 것을 의미했어요.
우리가 흔히 이웃사랑 같은 가르침을 떠올리지만 그건 역시 계약법 실천의 아주 중요한 일부죠. 사실 성경 전체가 말이죠. 계약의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옛 계약, 구약, 새 계약, 신약. 이 큰 그림을 놓치면 성경 해석에 좀 심각한 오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계약의 책.
하나님은 그럼 누구를 도우시는가? 계약을 실천하려는 사람, 계약대로 살려고 애쓰는 사람을 도우시는 거예요. 이 관점을 놓치면 하나님의 도우심이나 함께하심 이런 것도 그냥 막연하고 공허한 이야기가 되어버릴 수 있죠. 여기서 또 믿음의 의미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료에서는 이 믿음을 단순히 의심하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고 강조하거든요. 여호수아가 태양아 멈추어라 외쳤던 그 장면, 그걸 예로 들면서요. 믿음이란 건 계약법이 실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염원, 그리고 그 실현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해서 헌신하는 마음과 능력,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통찰이에요.
잠깐만요. 그건 정말 놀라운 관점인데요. 믿음이 그냥 수동적인 상태가 아니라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계약 실현을 향해서 막 나아가는 강력한 열망, 의지, 염원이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겨자씨만한 믿음도 이런 맥락에서 봐야 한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단순히 의심이 없는 상태 이렇게만 이해하면 겨자씨 비유 같은 게 잘 해석이 안 돼요. 계약법 실현을 향한 그 간절한 마음과 의지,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능력, 이런 관점에서 볼 때 비로소 그 의미가 확 분명해지는 거죠. 여호수아의 믿음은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땅을 분배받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원주민들을 완전히 다 몰아냈을까? 이게 많은 분들이 보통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자료에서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 통념은요, 하나님의 핵심 원리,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절대명분하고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절대명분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편파적이거나 어느 특정 민족만을 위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편적이고 공의로운 원칙에 따라 행동하신다는 의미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만약 가나안 사람들을 모조리 죽이거나 쫓아내라고 명령하셨다면 그 자체가 절대 명분에 어긋나는 일이 되는 겁니다.
아,
이스라엘은 가나안 원주민들과 공존했습니다. 함께 살았다는 거죠. 사사기 같은 기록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두셨다는 표현까지 나와요.
남겨주셨다고요? 그건 무슨 의미죠? 일부러요?
함께 살아가면서 신앙적인 정체성을 지켜야 하는 그 상황, 그러니까 현실적인 공존을 의미한다고 봐야죠. 이스라엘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남겨두셨다는 표현, 바알이나 아세라 숭배 유혹에 대한 경고 같은 거요. 그 표현 자체가 이미 공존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겁니다.
강제적인 개종, 그런 건 없었어요. 참된 신앙은 강요로 만들어질 수가 없으니까요. 하나님이 진짜 신이라면 그런 강압적인 방식은 쓰실 리가 없죠. 스스로 판단하고 믿음을 선택해야 그게 진짜 신앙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호수아서에서 말하는 쉼 또는 평화라는 것도요. 완전한 정복이나 몰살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가나안 내에 있던 큰 저항 세력들이 와해되어서 대규모 전쟁이 그친 상태, 그걸 의미하는 걸로 봐야 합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사람들을 노예로 삼거나 학살하려고 했다면 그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필사적으로 저항했을 거고 당연히 쉼이라는 건 불가능했겠죠.
하지만요, 성경 곳곳에 보면 노역에 동원했다 이런 기록이나 심지어 진멸하라는 표현들이 분명히 나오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기브온 사람들 경우처럼요. 이런 구절들은 방금 말씀하신 공존이라는 해석과 어떻게 조화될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좀 혼란스러워하거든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여기서 숲을 보고 나무를 보라는 해석 원칙이 정말 결정적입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그 계약 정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이라는 큰 숲, 그 안에서 개별 구절이라는 나무를 해석해야 한다는 거죠. 전체적인 맥락 없이 특정 구절만 딱 떼어내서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 사도 바울도 경고했잖아요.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라고. The letter kills, but the spirit gives life. 그런 식의 해석은 오히려 성경의 참뜻을 왜곡하고 하나님을 막 잔인하거나 편파적인 존재로 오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숲과 나무.
네. 예를 들어서 다 죽이라는 구절만 붙들고 하나님이 학살을 명령하셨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하나님이라는 더 큰 숲을 보지 못하는 해석인 거죠. 심지어 일부 신학자들조차 이런 문자적인 해석에 갇혀서 구약의 하나님을 부정하기도 하는데 그건 성경 전체의 맥락과 기본 원리를 간과한 것일 수 있습니다. 그 노역이라는 단어에만 너무 집착하면 오해가 생기기 쉬워요. 하지만 계약정신이라는 숲에 비추어 보면 다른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자료에서는 일부 가나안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여호와 신앙을 받아들이고 계약 공동체에 합류했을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게 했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게 강제 개종이 아니라 그들의 동의하에 신앙 공동체 안으로 받아들이고 계약법에 따른 합당한 역할과 책임을 부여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자발적인 합류와 역할 분담 같은 의미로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노역은 강제 노동이라기보다는 계약 공동체 안에서 서로 합의된 역할을 수행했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전체 맥락에 더 부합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서요. 모세가 120세, 여호수아가 110세까지 살았다는 기록. 이거 정말 경이롭잖아요.
당시 평균 수명을 생각하면 거의 뭐 초현실적인데 단순히 오래 살았다는 사실 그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다. 자료는 그렇게 해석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이분들의 장수는요, 단순한 개인적인 축복 그 차원을 넘어섭니다. 이건 계약 실현이라는 절대적인 과업과 직결되어 있는 문제예요. 자료는 여기서 좀 충격적인 해석을 제시하는데요. 그분들이 그렇게 오래 살았던 이유가 그들을 대체할 만한 인물, 즉 계약 실현에 대한 그들만큼의 간절한 염원과 그걸 실행할 능력을 갖춘 후계자가 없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와, 잠깐만요. 후계자가 없어서?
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계약의 지속을 위해서 그분들이 꼭 필요했던 시간만큼 120세, 110세까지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다는 해석입니다.
와, 그건 정말 장수가 마냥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그 계약 실현이라는 무거운 책임을 끝까지 짊어져야 했던 어쩌면 좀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도 있다는 의미로 들리는데요. 120살까지 일을 해야 했다면. 와, 정말 다른 시각이네요.
그렇죠. 삶에 주어진 그 책임의 무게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냥 오래 산 게 아니라 그 긴 시간 동안 계약을 위해서 필요한 역할을 감당해야 했던 거죠. 성경에 보면 눈이 흐리지 않고 정신이 또렷했다 이런 기록이 나오잖아요. 그건 단순히 생명만 유지한 게 아니라 마지막 순간까지 계약 실현을 위한 능력을 계속 유지했음을 시사하는 겁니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는 말씀. 이 비유도 혹시 계약 책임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자료는 이 이야기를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고 봐요. 삶의 가치에 대한 중요한 사실을 드러내는 이야기로 봅니다. 열심히 일해서 부를 축적하는 것 그 자체는 문제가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 그 부를 오직 자신의 안락만을 위해서 쌓아두고 계약적인 책임, 즉 공동체와 가난한 이웃을 돌봐야 할 의무를 외면하는 태도, 이게 문제라는 거죠. 세상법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런 삶은 아무런 가치가 없을 수도 있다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무서운 경고네요.
네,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라는 말씀은 계약적 책임을 방기한 삶은 다음 날을 맞이할 자격조차 없을 수 있다는 아주 준엄한 메시지인 거죠. 우리가 매일 받는 생명, 주기도문에 나오는 일용할 양식조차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 생명이 주어졌다면 그날 하루 계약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이런 요구이고 그래야 다음 날이 허락될 수 있다는 의미로까지 해석될 수 있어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 개인의 안위만을 위해서 부를 쌓고 계약적 책임을 외면하는 삶은 하나님 앞에서 문자 그대로 쓸모없는 것, 치워버려야 할 대상과 같을 수 있다는 정말 충격적인 통찰입니다.
쓸모없는 것.
네, 모세와 여호수아가 그렇게 장수한 것은 그분들이 그 나이까지 계약 실현이라는 밥값을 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정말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여호수아는 정말 죽음을 앞두고도 이 계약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 같습니다. 그의 마지막 행적이 바로 계약 갱신이었죠.
맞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을 쫙 불러 모아서 마지막으로 신신당부를 하죠. 가나안의 우상에 현혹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겨라. 그리고 그 계약법을 철저히 지켜라. 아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건 출애굽과 시내산에서의 그 계약을 직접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세대, 가나안 세대에게 계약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깊이 각인시키는 행위였어요. 마치 모세가 신명기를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당부했던 것처럼 세대 교체의 시점에서 계약 정신을 다시 한번 확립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왜 이 중요한 계약갱신이 꼭 유언의 형식을 띠는 걸까요? 모세의 신명기도 그렇고 여호수아의 마지막 당부도 그렇고요. 마치 마지막 말을 남기는 듯한 그런 절박함 같은 게 느껴집니다.
그 유언이야말로 인간에게 가장 강력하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방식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 청개구리 우화 아시죠? 그걸 예로 들어요. 평생 어머니 말을 거꾸로만 하던 그 청개구리조차 어머니의 유언만큼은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인간의 본성상 부모님의 마지막 말은 아무리 불효자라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지키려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아, 그러네요. 청개구리 이야기.
성경 자체가 옛 유언, 새 유언으로 불리는 것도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 testament라는 단어 자체가 유언을 의미하잖아요. 이건 하나님께서 인간이 가장 절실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형식, 즉 유언을 통해서 계약의 중요성, 그야말로 피눈물 어린 메시지를 전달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피눈물 어린 메시지.
예언자들이 목숨을 걸고 외쳤던 그 경고와 약속들, 그것들도 결국 그 시대의 유언과 같은 무게를 지녔던 거죠. 하나님은 인간을 설득하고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간절하고 가장 강력한 방법까지 동원하고 계신 겁니다. 성경은 정말 문자 그대로 피눈물이 담긴 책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나안 정착 과정에서 핵심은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그런 물리적인 정복을 넘어서는 거였군요. 이 계약 정신을 공동체의 삶 모든 영역, 땅 분배 방식에서부터 이웃과의 관계, 심지어 개인의 삶의 목적 설정에 이르기까지 여기에 깊이 뿌리내리는 것. 결국 계약이 모든 것의 중심축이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계약이라는 중심 원리, 이걸 이해할 때 비로소 이 고대 문서들이 담고 있는 그 심오한 의미, 그리고 그것이 오늘 우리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단순히 오래된 종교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인간의 삶의 가치, 그리고 공동체 운영 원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다음 세대에게 이토록 강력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그 기적을 직접 목격했던 세대가 다 사라진 후에 과연 그 다음 세대는 이 무거운 약속을 얼마나 충실히 지켜나갔을까요?
글쎄요. 인간의 본성이나 또 역사의 수많은 도전을 고려할 때 그들의 미래가 과연 순탄했을까? 이런 의문이 드네요. 이 질문은 우리를 또 다른 깊은 탐구로 이끌어가는 것 같습니다.